친구야, 밥 먹자. 빨리. 진짠데. 이렇게 <laughs> 들리지 않나요? 지금 보고 있는 새는 박새입니다. 양발에 씨앗을 잡고 먹는 새인데요. 목덜미에 있는 노란 깃털에서부터 하늘 색깔 깃털의 조화가 예쁩니다. 저기 뒤에 친구가 보이네요. 이 친구도 박새입니다. 씨앗을 하나를 들고 슝 가는데 U자 모양으로 가는 게 되게 신나 보여요. 아, 이게 박새가 먹는 전형적인 포즈예요. 발에 씨앗을 꽂고 머리로 콕콕콕콕 콕콕콕 찍는 게 멍청해 보이지만 굉장히 귀엽습니다. 여기도 이제 박새 클로즈업. 사다리 위에서 콕콕콕 콕콕콕. 아, 이거는 색깔이 다른 박새 종류 쇠박새라고 합니다. 깃털 문양 줄무늬가 또렷해서 너무 예뻐요. 이 친구는 직박구리예요. 여러분 컴퓨터에서 폴더 처음으로 만들 때 직박구리라는 폴더명 보신 적 있죠? 바로 얘입니다. 영어로는 Brown-eared bulbul, 갈색 귀를 가진 불불이래요. 못생겼다고도 볼 수 있는데 계속 보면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는 게 상당히 귀여워요. 과일을 좋아합니다. 하지만 전 작은 새를 좋아해서 과일을 준비하지 않았어요. 그래도 기웃기웃 자주 오는 친구입니다. 박새가 나오는 장면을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앞에 있는 건 노란 깃털에서 하늘색 깃털의 색깔 조화가 예쁜 일반 박새고요. 위에도 박새가 있는데 뒤에 쇠박새가 와요. <laughs> 텃새가 텃세를 부리는 귀여운 모습입니다. 독점한 박새가 즐겁게 여유롭게 씨앗을 먹고 있네요. 쇠박새가 박새가 없는 틈을 타서 슝 날아와서 씨앗을 골라서 슝 날아갑니다.
복작복작 복작복작. 쇠박새와 뱁새들이 보이는데요. 저기 저 참새같이 생긴 친구들이 뱁새들이고요. 붉은머리 오목눈이라는 이름도 갖고 있습니다. 어, 뱁새들은 떼거리를 지어서 자주 와요. 그래서 한 번에는 열여섯 마리가 넘게 온 적도 있었고요. 저기 뒤에 있는 쇠박새는 편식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웃겨서 한번 집어넣어 봤는데요. 이 친구도 편식러였어요. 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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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집어들고 갑니다. 마지막 컷은 뱁새인데 이 뱁새는 안방 뱁새라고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그릇에 <laughs> 그냥 계속 앉아서 손으로 꽉 씨앗 짚고서는 먹고 있는 자세 보이나요? 완전히 그냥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. 손 확대 컷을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정말 사람 손이 이렇게 잡고 있는 것 같이 잡고 있어요. 그쵸? 이렇게. 이렇게 잡아서 껍질을 떼고 안쪽을 먹습니다. 저 새가 제일 야무지게 먹고 갔어요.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.